안녕하세요. 농촌브라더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은 농촌브라더가 성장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꼭 눌러주세요. 영상 시작합니다.
오늘 할 일은 고구마 줄기를 날려줄 농기계를 빌려왔습니다. 하루 임대료 5,000원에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습니다. 작업은 간단합니다. 농기계 이름은 넝쿨 파쇄기입니다. 그럼 밭으로 넝쿨을 날려버리러 가보시죠. 고구마는 심을 때 관리기로 두둑을 만들죠. 넝쿨 파쇄기는 그 두둑을 지나가면서 줄기를 갈아주는 작업을 해줍니다. 일단 두둑과 높이를 맞춰줍니다. 줄기와 땅 부분이 완전 분리가 돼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낫으로 다 끊어주는 수작업을 해줘야 합니다. 기계가 꽤나 똑똑하지요? 딱 높이를 맞춰주니까 혼자서도 잘하네요. 제가 손으로 카메라를 들고 있지만 마치 조종을 하는 것처럼 잘하네요. 이 기계가 없을 때 낫들고 줄기 끊어서 엉키고 엉켜있는 줄기들 밖으로 나르는 작업 했을 때 고구마 너무 힘들어서 많이 못하겠다 했었죠. 캘 때면 심란한 마음 해보신 분들 계시죠? 줄기는 많이 들지도 못해요. 줄기들이 수분이 많아서 무겁기는 또 엄청 무겁죠. 몇 년 전에 임대사업소가 생기고 이런 게 나오고 완전 신세계를 경험했었죠. 이렇게 날려주고 끝나는 건 아니지만 이것만 해줘도 일이 엄청 수월해집니다. 뒤로도 잘 가네요. 저 운전대만 잡고 다녀도 힘든 거 알려나 몰라요. 세팅만 해주면 혼자서도 잘해요. 이렇게 했다고 따라하시면 안 돼요. 이렇게 해주고 나서 캘 때는 양옆에 비닐을 제거해주는 수작업과 한 줄씩 캐면 고랑에 있는 고구마 순들을 한 줄 캐고 나면 그 옆으로 옮겨줘야 해요. 고구마 수확기에 걸리적거리거든요. 제가 시간이 좀 있으면 이 고구마 줄기들 좀 뜯어서 보내드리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. 농촌에서는 고구마 줄기가 넘쳐나는데 도시분들은 한 주먹 좀 더 보태서 2, 3천원에 사드시죠. 저희도 고구마 줄기 뜯어다가 팔아봤지만 도시에서는 정말 잘 팔리더라고요. 아깝지만 작업할 시간이 없어서 갈아야 합니다. 여기 고구마는 꿀고구마입니다. 130일 정도 됐네요. 내일 수확하는데 땅속이 궁금해집니다. 구불구불한 곳도 혼자서 잘 하네요. 넝쿨들로 꽉 차있던 고구마 밭이 깔끔한 두둑이 보이고 있습니다. 아직 네 군데에 밭이 더 있지만 틈틈이 한 곳씩 해야겠습니다. 밭들마다 고구마 심은 날과 수확량을 영상으로 담아서 땅속 고구마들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으로 농촌브라더와 함께 해주실 거지요? 고구마밭 시원하게 밀고 저는 벼 수확하러 갑니다. 고구마 줄기치는 영상 괜찮게 보셨나요? 많이 부족하고 하지만 농촌의 모습과 일과들을 많이 담아서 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